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돈은 은행에서 빌리는 건데 나한테 빌려달라는 건 안 갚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음, 지금 연달아서 돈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이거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음, 정말 제가 돈 얘기를 오랫동안 하죠. 그래서 댓글 보면 아, 이 사람 볼 때마다 돈 얘기야. 어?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예, 맞습니다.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 말 듣고 기분 하나도 나쁘지 않아. 앞으로 매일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생각해봐. 돈만큼 중요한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좀 사람들이 왜 힘들어요? 사람들이 왜 멘탈이 안 좋아지고 왜 이미지 변하고 왜 그런 겁니까? 돈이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돈이 부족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살면서 요즘에 어떤 거 느끼냐면 우리가 멘탈을 다스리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데 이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많이 체감하고 있어요. 사람이 돈이 없고 뭔가 부족하잖아. 그러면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화가 많고 예민해져요. 요즘에 그런 사람 너무 많잖아, 한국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화가 많고 예민한 사람 중에서 여유가 있고 먹고 살만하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잘 사는 동네 가보면 사람들이 여유롭고 인사도 잘하고 표정도 좋잖아. 근데 반대로 좀 힘든 동네 가보면 낯설하고 있고 길바닥에 누워 자고 있고 냄새나고 표정 안 좋고 그런 케이스 많거든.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요즘 들어 사람들이 공감하는 속담이 뭐냐면 그 말이죠. 곳간에서 인신난다. 이제 이 말에 대해서 딱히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왜냐? 정말 곳간에서 사람이 인신나는 게 맞거든. 한국 사람들 적어도. 지금 곳간이 부족한 사람들 많거든. 곳간이 뭐예요? 뭐 통장이나 이제 현금 같은 부족한 사람들. 사람이 돈이 없으면 쪼들리거든요. 뭐 잠깐 쪼들리는 건 괜찮아. 근데 이 쪼들리고 불안한 기간이 길어지면 사람 멘탈이 갈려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잠깐 돈 없고 하는 건 괜찮아. 근데 계속적으로 돈이 없으면 뭔가 사람이 희망이 안 생겨요. 이걸 뭔가 이겨낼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이 안 생겨요. 그래서 뭐 유튜브 댓글 보면 사람들 어지러워. 진짜 정상적으로 사는 게 맞는 건지. 뭐 제 유튜브뿐만 아니라 뉴스 같은 거 보면 약간 사람들이 요즘에 좀 아 진짜 정신과 가서 진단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좀 심한 분들이 많아 이게.
아무튼 어, 요즘에 돈 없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한테 돈을 빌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게. 예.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이 채무관계 때문에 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부터. 보통, 보통 그런 이제 사람 죽고 죽이고 하는 그런 범죄 있잖아요. 그런 범죄 같은 게 보통은 뭐 한이 맺혀서 그런데 그 한 중에 상당 부분이 채무관계야. 진짜 많습니다. 판례가 무지하게 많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채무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관대하게 생각하죠. 이런 거 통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채무관계 때문에 어떤 뭐 벌어진 사건들. 이런 거 조사하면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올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것들 데이터 시키는 자료는 없어요. 이게. 이런 것 좀 데이터 시켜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봐야 됩니다. 이게. 왜냐? 우리나라가 채무관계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범죄가 벌어지는지. 경각심을 가지면 사람들이 이제 안 할 거 아니야, 이게. 애초에 이런 관계 안 만들겠죠, 이게. 사람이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면 그냥 돈만 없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체면, 양심, 도덕, 인성이 없어집니다. 없어져요. 그럼 사람이 어떻게 돼? 지 살겠다고 남한테 해코지해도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 이득 보겠다고 남한테 손해보거나 남한테 피눈 흘려도 아 괜찮아. 내가 피눈 흘리는 게 아니잖아. 공감 못하게 돼요. 일단 사람이 극도로 피치에 몰리면 타인한테 뭔가 힘들게 해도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 공감 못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요. 자, 보통 채무관계에서는 채권자, 채무자가 있죠. 채권자는 돈을 빌려주는 사람, 채무자는 돈을 빌리는 사람이죠. 그럼 어느 쪽이 문제가 많아요? 채무자 문제 많죠. 채무자가 안, 뭔가 상황이 안 좋고 뭔가 힘드니까 빌리는 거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과연 양, 양심을 지킬까요? 도덕을 지킬까요? 안 지킨다는 거죠. 대부분은. 그냥 오늘만 안 지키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안 지킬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그거 하시기 바랄게요. 우리가 뭐 주변 지인들이 돈 빌려줄 때 이 돈 빌려주면 이 사람이 그래도 정신 차리겠지. 이 돈 빌려주고 일 잘 풀리면 뭐 내 돈 돌려주겠지. 이 생각하잖아. 정말 하찮은 생각이야. 정말. 자, 아까 돈 천칠백만 원 빌려줬다 못 받으신 분. 님도 그런 마음 가졌죠?
아, 내가 그래도 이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면 이 친구 지금 힘든데 극복해가지고 좀 나아지지 않을까? 어. 숨통이 좀 트이지 않을까? 그런 마음 빌려줬단 말이야. 어림도 없어 이게. 알고 보니까 이거 가지고 해결도 안 돼. 여기저기 벌린 게 많아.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급한 불 끄는 거지 불을 완전히 끄지 못해요. 불난 곳이 한 군데가 아니야. 여러 군데예요 이게. 나는 그냥 일부만 본 거예요. 근데 그렇게 뭔가 이것저것 뭔가 이제 사태가 안 좋은 사람들이 이제 개인한테 진 약속을 지키면서 책임을 다할까요? 그렇게 돈 빌려간 사람 책임을 다 했습니까? 안 하잖아요. 안 하지 않습니까? 우리 적반하장 나오죠. 적반하장으로. 자, 아까 그 채팅 적으신 분 닉네임 이상해서 차마 읽어드릴 수 없어. 그냥 지드님이에요, 이거 지드님. <laughs> 아, 닉네임을 왜 저렇게 찍었어요? <laughs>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읽기 힘들잖아. 아니, 닉네임이 온라인상의 이름인데 이름을 저런 식으로 적으면 어떡합니까? 니 만약에 어디 뭐 서류 적을 때 어, 제대로 적을, 제대로 그렇게 적으실 겁니까? <laughs> 업무로 왔는데 계약서 적을 때 이름 적어야 되는데 니은 그 아무튼 그 사람 정신 차렸나요? 나, 시간 지나고 나서 나한테 돈 빌려가 놓고 이제 안 갚은 사람 정신 차렸습니까? 아니죠. 예전보다 더 안 좋아졌죠 이게. 이미 오래전부터 상태가 나빴던 사람이야. 근데 본인이 그거 몰랐던 거죠 이게. 그래서 모든 채무자가 다 그런 사람 아니겠지만 채무자 중에 절대다수 상당수의 사람들은 애초에 돈을 빌려갈 때 갚을 생각이 없고 이미 사태가 안 좋으며 사태가 안 좋은 것뿐만 아니라 본인 어떤 인성과 멘탈이 예, 바닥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돈을 빌리면 못 받는 게 당연한 거죠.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려주면 안 갚고 또 빌려달라 울고불고 나도 이제 돈 없다고 했더니 욕을 하고 난 이렇게 힘들게 산다 악을 쓰고 안 빌려주면 욕을 하고 빌린 돈을 반드시 갚을 생각이면 왜 울고불고 하나요? 자존심 상하게. 노숙자 불쌍해서 몇천 원 쥐어줬더니 돈 만 원은 줘야지 욕을 하며 쫓아옵니다.
이런 거 보면 사람은 안 보이죠. 빌려주면 안 갚고 또 빌려달라 울고 불고 나도 이 돈 없다고 했더니 욕을, 욕을 하고. 아니 나 이게 이해가 안 돼. 아니 채무자 자체가 문제가 많은데 문제 없는 채권자 욕을 한다고? 나 이거 자체가 이미 싹 쓰고 너라도 생각을 해. 여러분 이런 경우 있죠. 뭐냐면 내가 뭐 돈 부탁을 받았어요. 얘기 들어보니까 얘가 상, 상태가 안 좋아. 근데 난 빌려주기 싫어. 얘 딱 보니까 돈 안 갚을 것 같아. 그래서 미안하지만 나 너랑 돈 거래하고 싶지도 않고 앞으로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다음번 보지 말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게 나쁜 거야? 나쁜 게 아니죠. 근데 채무자한테 이런 얘기 하잖아. 이 싸가지 없는 녀석. 그래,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왜 욕을 먹어야 되죠? 아니 욕할 행동하는 사람은 본인 아닌가? 근데 왜 돈을 안 빌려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왜 나쁜 놈이 돼야 되죠? 나쁜 놈이 아니잖아, 여러분. 이거 자체가 어불성설이야. 자기들이 문제가 많으면서, 자기들이 문제가 많으니까 돈을 빌려 왔으면서 그 부탁을 거절했다고 나를 나쁜 놈, 싸가지 없는 놈, 지밖에 모르는 놈, 까칠한 놈으로 매도를 해버립니다. 이게 정상이냐고요. 이거 정상이 아니죠, 이게. 노숙자 불쌍해서 몇천 원 지어줬더니 돈 만 원 줘야지 하며 욕을 하며 쫓아옵니다. 이런 경우 있어요. 뭐냐면, 이게 뭐냐면 제가 겪은 건 아니고 이제 친구랑 어디 놀러 갈 때 시내 같은 데 있잖아요. 부분이 아실지 모르겠다. 옛날에 동성로에 보면 있잖아요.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그 돈통 같은 데 밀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 있잖아. 이거 알 거야, 부모님. 지금은 그분이 안 계신데 옛날에 있었고, 옛날에 동성 잘 나갈 때 막 그때 바이리팀 없을 때 막 그 지하상가 잘 되고, 그때가 언제야? 한 이십 년 넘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때 가면 이제 바다 밀면서 있잖아요. 돈통 밀면서 있었거든요. 네, 아실 겁니다. 근데 거기 만약에 백 원, 오백 원 넣잖아. 그러면 째려봐요. 그거 보면서 제, 제 친구가 착한 애거든. 그거 보면 돈 절대 안 넣어. 그냥 뭐 거스름 돈 놔놨어. 아, 저분들 고생하는데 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선심을 해서 몇백 원 딱 넣어줬는데 또 째려봐. 그러니까 우연의 일치였는데 그분들이 기분 나빠 째려봤는지 아니면 누가 발바로 째려봤는지 모르겠지만 째려봐. 아, 그게 딱 나, 잔상이 딱 남아가지고 앞으로는 그 길 가지도 않았어. 그때 그쪽 길 가지도 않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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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하고 그 친구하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선심으로 도와준 건데 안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 맞잖아. 안 도와준다고 우리가 욕을 먹는다거나 기분 나쁠 필요가 없죠. 근데 왜 뭐 동전 넣었다고 맞잖아요.
아무튼 그런 기억이 있네요. 옛날이긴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절대 있잖아요. 그 채무자의 어떤 그런 있잖아요. 뭐 에고를 볼 걸 있잖아요. 뭐 감정 투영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 낚이면 안 돼. 낚이면 안 된다니까. 말로는 막 나 오늘 죽는다. 어? 제발 부탁한다. 너밖에 없다. 내가 오죽하면 너한테 이런 게 무릎에 꿇을까? 너 돈, 나한테 돈 빌려줄 때까지 내가 기다릴게. 문 앞에 기다릴게. 이렇게 하잖아요. 막상 돈 들어오는 순간 아이 새끼 진작에 줄 것이 진짜. 자, 아까 천칠백만 원 빌려준 분 잘 들으세요. 천칠백만 원 딱 받는 순간 맨 처음에는 야, 내가 오죽하면 너한테 이러겠냐. 내 처지 봐라. 내, 나한테 딸린 식구가 몇 명인데, 어? 내가 왜 지금 자존심 버려가면서 너한테 이렇게까지 부탁을 하냐. 이렇게 애고보고 했을까. 그래서 이 마음이 약해가지고 그래, 일단 있는 게 전부니까 이거 해줄게. 딱 돈 받잖아요. 돈 받고 뒤돌아서는 순간 아이고 이 새끼 진짜 돈 있으면 진짜 줄 것이지. 자식이 가진 게 많아가지고 씨. 이 돈 내한테 들어왔잖아. 그럼 내 돈이야 이 자식아. 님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해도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게 채, 채무자의 본성이에요. 채무자의 본성. 모든 채무자가 다 이렇지 않겠지만 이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애시당초 요즘 같은 세상에서 돈거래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채무자분들 웬만하면 갚으십시오. 웬만하면. 웬만하면 갚으십시오. 아, 채권자가 아니에요. 채무자. 어떻게 안 갚으려고 안간에 쓰지 말고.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